네, 안녕하세요. 김용국입니다. 오늘은 수학 1 첫 번째 강좌입니다. 지수 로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이 영상은요, 15분에서 20분 정도로 구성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고 그리고 짧으니까 잘 한번 들어보시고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꼭 다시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가보자. 오늘은 지수 로그의 연산이라는 걸 할 겁니다. 일단 시작은 거듭제곱부터예요. 거듭제곱이 뭡니까? 라고 얘기하면 어떤 수 a라고 하는 것을 여러 번 곱한 걸 얘기합니다. 라고 해서 여러 번이라고 하는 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자연수를 의미해요. 요 다음 단어로 넘어가게 되면 이 자연수를 조금 더 넘어가는 뭐 유리수로 확장하기도 하고 혹은 실수까지 확장을 하기도 할 겁니다. 근데 그렇게 되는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할 건데 지금은 아, 여러 번 곱한 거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곱했어? 라고 하는 이 a의 n거듭 제곱을 얘기하고요. 요 n을 지수, 이 밑을 여기 나와 a를 밑이라고 불러요. 됐죠? 근데 현재 지수는 무슨 수 안에 들어있는 상황만 얘기하냐면 자연수 안에 들어있는 상황만 얘기하기로 합니다. 됐죠? 그러면 이 지수에서의 지수 법칙들이 있는데 AB의 값이 실수이고 MN의 값이 자연수라고 얘기하면 A의 M과 A의 N을 곱한 건 M 플러스 N입니다. 너무 당연하지 않아요? A라고 하는 걸 세 번 곱해요. 그리고 A를 두 번 곱해요. 그럼 두 개를 곱해요. 그럼 몇 개의 개? 5개요. 초딩도 하겠어. 됐어? 이건 자연수라서 가능한 일이야. 됐지? A의 M을 N거듭 제곱을 시키거나 AB의 N거듭 제곱을 시켜도 2번, 3번의 공식들도 여러분들은 알고 계세요. B분의 A라고 하는 것, 물론 B는 0이 아니어야 합니다. B분의 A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되는 것도 오케이. 알고 계시죠? 그런데 5번 뭐야 이거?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이거 중학교 때 배우신 거예요. 예, 처음 배우는 게 아니에요. A의 M 나누기 N을 A의 M 빼기 N으로 쓰는 건 수원을 한번 하셨던 분들은 너무나 익숙하죠. 그런데 이건 M이 N보다 클 때 써야 돼요. 왜요? 라고 하면 자연수 안에서 생각하기로 했거든요. 지수를. 그러니까 만약에 m값이 n보다 작아진다면 표현형을 조금 바꾸셔야 됩니다. 이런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표현형을 쓰지 않으시죠. 왜냐하면 이미 지수가 실수일 때까지 한번 배워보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자연수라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써야 돼. 그래야 n-m이 자연수가 될 테니까. 됐나? 아, 거듭제곱 몇 번 곱한 것이라고 하는 건 자연수 내에서 생각을 하는 거였어. 오케이. 그러면 두 번째로는 뭐 할 거냐면 거듭제곱근이라는 걸 할 겁니다. 잠깐 볼까요? A의 n 거듭제곱근 이게 뭘까요? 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A의 n 거듭 제곱근. 이게 근이니까 무언가 방정식의 근이겠죠? 그래서 A의 n 거듭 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을 x라고 두어보도록 하죠. 예, 그러면 이건 어떤 의미를 갖냐면, 아, x라는 걸 n번 곱해줘. 그러면 a가 나오는 거야. 그것의 근을 a의 n 거듭 제곱근이라고 불러. 됐죠? 근데 a의 n 거듭 제곱근은 실제로 <clears throat> 몇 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냐면 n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그 1차 방정식의 근은 하나고요. 2차 방정식의 근은 두 개고요. 3차는 세 개가 있겠죠. n차는 몇 개가 있을까요? 네, 그대로 대답하시면 돼요. n개요. 근데 뭔가 낚이는 기분인가요? 아, 아닌 것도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시나요? 예, 그 n개라고 하는 근은 맞기는 한데요. 어디 안에 들어가냐면 복소수 안에 들어가게 돼요. 복소수 안에 들어가게 되고 쓰진 않지만 n중근을 n번 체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근은 두 개 있다고 체크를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똑같은 논리로 8의 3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을 구해보죠. 거듭 제곱근, 제곱근 똑같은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제가 만약에 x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x라고 하는 것을 세 번 곱하여 는 8이 되는 그것의 근을 찾아주세요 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신 그 인수분해요. x-2의 x의 제곱에 플러스 2x 플러스 4 라고 하는 요 형태가 는 0이 나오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근은 x라고 하는 것이 2 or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라는 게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몇 개가 나오냐면 3개가 나오게 되죠. 됐죠? 근데 정확하게 3개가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 2개가 복소수인 것을 보셨을 겁니다. 됐죠? 아, 그래서 a의 n거듭 제곱근은 아무 말이 없으면 복소수 내에서 얘기하면 n개가 있겠구나. 그리고 요걸로 예를 들어본 거야. 아, 근데 실근은 하나 나오고 복소근이 2개가 나오겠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죠. 됐죠? 자, 이제 a의 n제곱근 중에서 복소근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 중 실근을 얘기를 할 거예요. 그것을 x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 또 똑같아요. X라고 하는 것을 n번 곱해서 는 a의 실근을 얘기하게 될 겁니다. 됐나요? 그 실근 x를 양의 방향으로 따지면 n제곱근 a라고 부르기로 하거든요. 됐죠? 그럼 당연한 건 이게 근이죠? 그러니까 집어넣잖아요. 집어넣으면 n제곱근 a가 될 텐데 그것을 n번 곱한 거 있죠? 이거 당연히 a예요.
됐죠? 예, 실근이 존재한다면입니다. 실근이 존재한다면. 선생님 근데 실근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알겠고 여기 나와 있는 거 대입해서 n번 곱해서 a가 되는 것도 알겠는데 존재한다면은 무슨 말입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존재한다면 얘기를 해보죠. 보세요. 사실 x의 n거듭 제곱은 a라고 하는 것의 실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석을 해보실 수 있냐면, 아, y는 x의 n거듭 제곱이라는 n차 함수와 y는 a라고 하는 상수 함수의 교점으로 판정할 수 있어요. 아, 이 둘의 교점으로 판정할 수 있겠구나. 그럼 그 교점이 생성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실근의 존재성입니다. 됐나요? 그러면 n차라고 하는 것이 짝수인 상황에서는 x의 n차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마치 x의 제곱처럼요. 그러면 a의 값이 양수로 들어오게 되면, 그림 다 그려놨어요. A 값이 양수로 들어오게 되면 양근을 n제곱근 a라고 부르고, 여기 하나 나왔잖아? 음근을 마이너스 n제곱근 a라고 부를 게 이렇게 되는 거야. 제가 아까 양근을 n제곱근 a라고 했으니까 음근도 같이 튀어나오는 게 눈에 보이시잖아요? 그럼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n값이 짝수고 a 값이 양수면 이렇게 두 개야. 그 다음 a의 값이 만약에 0이잖아요? a 값이 0이면 여기다가 쭉 라인을 그렸을 때 0 하나밖에 안 나오죠? 그래서 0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음수로 그리잖아요? 음수로 그리면 x의 n차 함수하고 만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나는 교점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실근 얘기예요. 실근. 그러니까 실근이 아, n값이 짝수고 a값이 음수는 존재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 예를 들어 마이너스 3의 4제곱근, 마이너스 3 음수 4 짝수, 이해하시지? 마이너스 3 음수 4 짝수 제곱근 중 실근은 없는 거야. 실근이 없는 거야. 근이 없는 게 아니야. 실근이 없는 거야. 됐지? 그러면 n값이 홀수인 상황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x의 3차처럼요. 그러면 a의 값이 양수입니다 라고 하는 라인을 그리면 오, 너가 n제곱근 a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0이면 여전히 몇 개에서 만나냐면 하나에서 만나고 그게 0이에요. 그런데 음수일 때는 뭐라고 쓰셔야 되냐면, 와 선생님 음수일 때 아까 마이너스 붙였잖아요. 마이너스군요. 그러시면 안 돼. 그러시면 안 되고 그대로 n제곱근 a라고 불러야 돼. 그래서 x의 n거듭 제곱 중 a의 실근은 n제곱근 a가 맞아. n제곱근 a가 맞아. 근데 n값이 짝수면 양근으로 취급되는 거고 n값이 홀수면 실근, 그 하나 나오는 근을 얘기하게 돼. 됐어? 와 선생님 제가 모르던 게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설명을 좀 자세히 해주면 안 됩니까? 라고 하면 예를 들어줄게. 예를. 잘 생각해보자. 잘 생각해보자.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루트라고 하는 게 정의되고 싶어요. 그러면 요 안쪽에 무슨 숫자를 쓰세요? 그쵸, 양수를 쓰시죠. 루트 3 그러면 이 숫자는 무슨 숫자로 생각하세요? 양수라고, 루트 3 양수잖아요. 그쵸? 아, 여기 나와 있는 건 양수야. 그치? 그리고 루트 3이라고 하는 것에 마이너스 붙이면 음수야. 그런데 루트 안에 마이너스 3을 붙이면 이건 허수야. 그러니까 양수냐 음수냐를 체크할 수 없어. 됐죠? 그 다음에 만약에요. 3제곱근 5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얘는 양수 맞아요. 그쵸? 그 다음 3제곱근 마이너스 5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이 숫자 자체가 n값이 홀수고 a값이 음수인 거니까 음의 실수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 수가 무슨 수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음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잉. 그래서 여기 나와 이 숫자는 무엇이 될 거냐면 아, 이렇게 쓰셔도 되겠네요 라는 얘기야. 됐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제가 교재는 써놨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떻게 쓰시냐면 2n제곱근 a라고 하는 요 형태가 정의되기 위한 a의 범위는 무조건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반대로 if a가 0보다 커요 라고 할 때 2n제곱근 a라고 하는 요 형태는 양수로 2n제곱근 a에 마이너스를 붙인 건 음수로 취급하셔야 됩니다 라는 거고, 그 다음 2n제곱근 a라고 하는 것은 a의 값이 양수면 이 자체가 양수로 받아들이는 거고, 만약에 a 값이 음수면 2n-1 제곱근 a는 음수로 받아들여야 돼. 그러니까 이 안쪽에 홀수 거듭제곱근이면 음수를 써도 된다는 얘기라고. 이해하셨죠? 됐죠? 아, 그렇구나. 짝수 거듭제곱근. 우리가 루트 배울 때 했듯이 루트 안에 음수 들어가면 안 돼 라는 거지만 홀수 거듭제곱근으로 들어오게 되면 아, 양이 들어가면 양으로, 음이 들어가면 음으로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 됐죠? 네. 아, 요런 얘기였습니다. 그러면 그 밑에 나와 있는 예시에 관한 얘기를 해볼게요. 보세요. 자, A의 n제곱근 중 실근의 개수를 FNA라고 합니다. 실근의 개수 머릿속에 생각하세요. 머릿속에 생각하실 건 아, 짝수, 요렇게 머릿속에 짝수, 그리고 양수 두 개, 0은 하나, 없어. 홀수 거듭제곱근 머릿속에 생각해야 돼. 홀수 거듭제곱근 머릿속에 들어왔어. 양수 나왔어. 양근 0 나왔어. 0. 음수 나왔어. 음근이야. 됐지? 자, 봐봐. 그러면 A의 n제곱근 중 실근의 개수를 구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일단 이 n값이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따지셔야 돼. 그리고 여기 나와 이 a라고 하는 것은 홀수면 상관이 없지만 짝수일 때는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정해야 돼. 그러면 F43, 아, 3의 4제곱근이라고 얘기했잖아요. 3 양수네요. 그쵸? 4 짝수군요. 몇 개죠? 두 개죠. 네. 4 짝수 제곱근인데 음의 짝수 제곱근이죠? 실근 개수 없죠. 이 상황이니까요. 여기요. 예. F53, 5, 5. 홀수 거듭제곱근 무조건 한 개죠. 홀수 거듭제곱근 무조건 한 개죠. 그 다음 N0이라고 하는 건 0 하나밖에 없겠죠. 짝수건 홀수건 하나요. 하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해드린 게 뭐냐면 짝수 거듭제곱의 양수면, 짝수 거듭제곱의 양수면 무조건 2인 거예요. 됐죠? 그리고 짝수의 음수 거듭제곱근 없고요. 실근은. 홀수의 실수 거듭제곱은 무조건 한 개입니다. 이런 거죠. 요렇게 설명을 하는 문제들이 한 3년 전까지만 해도 나왔었는데 요즘엔 조금 더 디테일을 물어봅니다. 어떤 디테일을 물어보냐면 그 실근 중 양근이냐 음근이냐를 물어봐요. 됐어요? 네. 요게 양근이야, 요게 양근, 이게 음근이고. 됐지? 자, 그러면 한 번 더. A의 n제곱근 중 양의 실근의 개수를 GNA라고 하겠습니다. 양의 실근의 개수, 양의 실근만 따져야 돼. F4, G43. G43은 머릿속에 얘가 떠올라야 돼. 아, G43 짝수 제곱근인데 양수로 들어올게. 그러면 양근 하나, 음근 하나가 나올게. 그러면 양의 실근의 개수는 한 개구나. 거의 딱딱딱딱딱 들어가야 돼. G4마3. 어? 짝수 거듭제곱근 음수구나. 너는 아예 근이 없구나. 그래서 없구나. 53이라고 하는 건 홀수 거듭제곱근이구나. 양의 거듭, 양수지. 양수의 거듭제곱근은 양근에 있지. 그래서 너는 양근 하나를 갖는구나. G5마3이라고 하는 건 여기 나와 있는 요 형태의 밑에를 보셔야 되죠. 그쵸? 마이너스 3이니까. 그러면 음의 실근을 갖는 거죠. 그래서 양의 실근의 개수는 없어요. 실근은 하나 있어요. 하지만 양의 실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또 빵이겠죠. 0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둔 게 짝수의 양수면 원래 두 개인데 양근이 그중 하나. 짝수인데 음수면 원래 실근이 없어.
홀수인데 양수면 실근이 하나인데 그게 양근. 홀수인데 음수면 실근이 하나 있는데 그게 음근이라는 거야. 됐지? 자, 한 번 더 해봅시다. A의 음의 실근 중, 아니, A의 n제곱근 중 음의 실근의 개수를 구해서 음의 실근이에요. 자, 이제 머릿속으로 해보죠. 그림 그만 보고요. 3와 3, 4제곱근, 짝수제곱근, 3 양수. 그럼 원래 근 2개, 근 2개가 양근, 음근. 그러면 음의 실근 개수 하나. 3와 3, 짝수 거듭제곱근, 음수. 음수의 짝수 거듭제곱근, 실근 조체가 없어. 5, 3, 홀수 거듭제곱근, 양수, 양의 실근이 한 개 있어. 그래서 음근은 없어. 거꾸로 하나 있어. 너는 없어. 이 얘기라고. 됐죠? 그러니까 양음만 잘 나눠보시면 돼요. 됐나요? 자, 그래서 거듭제곱근에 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1번 보죠. 거듭제곱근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의 개수를 골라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0의 제곱근은 0이냐 라고 물어봤어요. 네, 맞는 말이죠. 마이너스 27의 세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3뿐이냐? 아니죠. 그냥 세제곱근을 물어보면 복소수까지 생각해야 됩니다. 몇 개 있다고요? 3개 있다고요. 됐죠? 그래서 안 돼요. 마이너스 16의 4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2냐? 마이너스 16, 플러스 16, 짝 양수죠. 4제곱근 4죠. 그러니까 무얼 4번 곱해서 16 나오겠습니까? 실근이 2개 있는데요. 그게 뿔마 2 맞아요. 그쵸? 그 다음 마이너스 81의 4제곱근 중이라고 했는데 실근 없죠. 4제곱근 짝수인데 마이너스 81 음수잖아요. 없어요. 마이너스 64의 6제곱근 중 실수인 것 없어요. 없어요. 음수의 짝수제곱근이니까 없어요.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기역번과 디귿번이 참이 되겠습니다. 자, 2번으로 가보죠. 1이 아닌 양수 a에 대해서 이것의 값이 m제곱근 a의 n거듭제곱일 때 m 플러스 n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거듭제곱근의 성질, 제가 앞에 책에 써놨어요. 한번 연산들을 하셨을 테니까. 이 연산은 이 다음 단원에 가면 분수형으로 표시합니다. 유리수로. 그래서 이 표현은 지금 딱 한 문제만 풀고 다시는 하지 않을 거야. 됐지? 어떤 형태입니까? 라고 하면 이 안쪽부터 풀어주셔야 돼요. a제곱근 a라고 하는 요 형태 있잖아요. <clears throat> A제곱근 a는 근데 a의 2제곱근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건 2제곱근 a의 몇 제곱입니까? 세제곱 이렇게 쓰실 수 있겠죠. 됐죠? 그런데 여기에 뭐가 다시 붙어 있는 거냐면 3제곱근이 다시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이 3하고 2를 곱해서 6제곱근 a의 세제곱 뭐 이렇게 쓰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 앞에 다시 뭐가 붙어 있냐면 a가 또 붙어 있어요.
이게 사실 제대로 하려면 좀 귀찮아요. 예. 그럼 a를 안쪽으로 집어넣잖아요? 그럼 뭐가 나올 거냐면 6제곱근 6개가 들어갈 거니까 9거듭 제곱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 물론 어떻게 쓰실 수 있을 거냐면 약분을 해보시면 몇이죠? 3, 2 a의 3 뭐 이렇게는 쓰실 수 있겠죠. 됐죠? 근데 여기에 다시 뭐가 있냐면 4제곱근이 또 있어요. 뭐 이렇게 쓰실 거잖아요. 예, 그래서 뭐가 나올 겁니까? 라고 하면 4, 2, 8, 11제곱근 a의 세제곱. 예, 간단한 연산입니다. 하지만 이 연산을 제가 왜 해드리냐면 이렇게 하시면서 와 뭐야 이거 되게 귀찮잖아 이 생각을 하셔야 돼. 뭐야 이게 뭐 저렇게 풀고 있어. 이 생각을 한 번은 하셔야 돼. 그래야 왜 지수를 확장해야 되는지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어. 됐지? 이렇게 푸는 건 <laughs> 마지막이야. 자, 가죠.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실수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입니다. 실수인 것의 개수예요, 얘는. 그것을 얘기할 때 얘를 구하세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n제곱근 a라고 할 때 이 n값은 짝수냐 홀수냐가 중요해요. 하나만요. 만약에 홀수라면 이 a에 관계없이 실근의 개수는 무조건 몇 개냐면 한 개죠. 그래서 얘는 볼 것도 없어요. 한 개죠. 그런데 이 a라고 하는 것은 만약에 짝수라면 양과 음을 나눠주셔야 돼요. 생각해 보세요. 짝수제곱근의 양의 짝수제곱근이라고 하면 두 개고 음의 짝수제곱근이라고 하면 없죠. 그래서 없어요. 그래서 두 개예요. 그래서 3입니다. 됐나? 그러니까 너희들이 문제를 풀 때 짝홀이냐 양음이냐 이걸 구분해야지라고 하는 요 문자를 좀 써놓으셔야 돼. 그냥 머릿속으로 이렇게 하시면 안 돼. 됐어? 어. 자, 그래서 아, 문자에 짝수 홀수를 넣어야 되는지 양음을 넣어야 되는지 꼭 구분해 볼게 라는 얘기였어. 그걸 극단적으로 쓴 게 4번이야. 4번을 보면 자연수 n이 2와 11 사이입니다. 얘의 n제곱근 중 음의 실수가 존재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어? 그러면 요 n은 무슨 수냐가 중요해. 짝수냐 홀수냐가 중요한데 여기 나와 있는 요 숫자는 양이냐 음이냐가 중요해. 근데 단순한 개수가 아니라 음의 실수가 있냐고 물어봤다고. 그럼 이제 생각을 조금 더 해야 돼. 아, 그러면 마이너스 n의 제곱 플러스 9n 마이너스 18이라고 하는 요 숫자와 n이라고 하는 요 숫자를 생각을 해볼 건데 n값이 만약에 짝수야. 그럼 짝수 제곱근에서 음의 실수가 존재하려면 사실은 실수근이 두 개가 있어야 돼. 양근 하나, 음근 하나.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음근 가져가야 되는 거니까 너가 양수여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혹은 n값이 홀수라면 실근이 하나 존재할 텐데 그것이 음근으로 존재하려면 너가 음수가 나와야 되는구나. 이렇게 바라보셔야 돼. 그래서 n은 짝홀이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9n 마이너스 18은 양음이 중요한 거죠. 그러면 선생님 2부터 11까지니까 열심히 대입할까요? 설마 제가 그럴까요? 그러지 않겠죠. 얘 부호가 중요하잖아요. 부호가 중요하잖아요. 양수, 음수가 중요하잖아요. 그럼 무슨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경계가 뭐지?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게 합리적인 의심이야. 알았어? 와, 씨, 저거 0인 걸 어떻게 생각해? 그런 게 아니야. 뭐가 양수지? 뭐가 음수지? 아, 언제가 경계지? 이 생각이 합리적이잖아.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게 는 0인 걸 찾아야 돼. 그러면 그래프로 표현해 볼 수 있다고. 요렇게 생겨먹은 그래프를 그려보면 인수분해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3하고 6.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 짝수일 땐 양수 나와야 되는데 양수가 요만큼인 거야. 지금 제가 그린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9n 마이너스 18이라고 하는 그런 그래프예요. 그러면 양수일 땐 짝수 누구밖에 없죠? 4밖에 없죠. 됐죠? 그 다음에 홀수일 때는 음수가 나와야 되는데 음수는 여기가 음수죠. 함수값이. 그러니까 아, 7, 8 쓰면 안 돼. 9, 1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4, 7, 9, 11 보세요. 양수 나올 거고 음수 나올 거잖아요. 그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걸 다 더해주시면 정답은 31, 얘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됐나? 안 어렵죠? 여러분들은 아마 이 문제를 푸실 때 대입해 보셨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러지 말자고요. 경계가 누군지 확인하는 건? 그렇죠. 그래프를 그려보셔야 되죠. 그 옆에 있는 친구가 열심히 n값 뭐 4, 5, 6, 7, 8, 9, 10, 11 대입하고 있으면 아련한 눈빛으로 이렇게 토닥여줘. 얼마나 힘들겠어. 알았어? 우리는 경계 찾아서 하기로 해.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예요. 다음 시간은 이제 이걸 넘어서 지수의 확장이라는 걸 해볼 겁니다. 지수의 확장이라는 걸 해볼 건데 진짜 짧죠? 짧은 강의로 진짜 주제별로 정말 잘 잘라놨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풀어보시고, 이게 미리 풀어보는 게 중요해. 미리 풀어보시고 제 강의랑 같이 저랑 똑같은 생각을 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문제 풀 때 직관적으로 푸시면 됩니다. 저는 거기에 논리를 더해드리죠. 됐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